네 안녕하세요 바렌델러 오드페입니다 오늘도 저희 바렌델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차량은 쉐보레 올란도 LPG 중고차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고객분들께서 문의를 주시고 찾아주시는 7인승 LPG 차량입니다 올란도 LPG 차량은 다른 차와는 대체 불가능이라는 독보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7인승의 넓은 실내 공간으로 다목적 사용이 가능하고 LPG 연료로 유류비 부담이 없으며 디젤 소음 없고 매연 걱정 없이 타고 다닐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연식 대비 저렴한 시세로 가성비 부분에서도 매우 뛰어나 큰 부담 없이 접근을 해볼 수가 있는 차량인데요. 많은 고객분들께서 올란도 LPG 차량을 차박 캠핑용으로도 사용하시며 패밀리카, 업무용 등등 다양한 부분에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격적인 부분에서 큰 부담이 없으며 다목적 사용이 가능한 7인승 LPG 차량을 찾으신다면 지금 소개해 드리고 있는 올란도 LPG 차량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저희 바렌들러 매장 방문하시면 직접 시운전부터 하부 상태, 각종 옵션과 실내 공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리고 있는 올란도 LPG 차량은 가장 인기가 있고 고객 여러분들께서 선호하시는 깔끔한 흰색상의 외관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전 차주분께서는 꾸준히 차량관리를 하며 타고 다녔던 차량이다 보니 엔진 미션 상태가 정말 우수하다는 라 것을 시운전을 통해 바로 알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비우변으로 이용했던 차량이다 보니 청결한 실내 공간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주행거리 부분에서는 연식 대비 무리하게 달리지 않았고 성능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실내 옵션 부분에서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버튼 시동 열선 시트 사각지대 경보 등등 부족함 없는 옵션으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관리도 잘 되어 있으며 유류비 부담 없이 타고 다닐 수가 있고 실용성 부분에서 매우 우수한 올란도 7인승 LPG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간단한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6년도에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올란도 2.0 LPG, LT, 세이프틱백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의 주행거리는 약 146,600km를 달렸으며 사고 이력은 성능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관리도 정말 잘 되어 있으며 다목적 사용이 가능한 올란도 LPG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이번 시간에 검차해볼 차량의 하부는 올란도 LPG 차량입니다. 올란도 LPG 차량 하부상태 꼼꼼하게 검차해보신 후에 구매 결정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측 사이드 부분과 중앙 부분을 확인해보시면 하부코팅이 잘 되어있는 것을 확인해볼 수 있습니다. 부식 또는 녹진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전혀 없으니 걱정없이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보조석측 운전석측과 마찬가지로 부식 또는 녹슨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없습니다. 운전석측 조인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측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오일팬 부분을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유가 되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몰란도 LPG 중고차의 합상태를 검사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렌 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하부를 직접 확인해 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큰 문제 없이 좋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는 올란도 LPG 차량의 하부였습니다. 이번 시간에 시운전해 볼 차량은 약 146,591km를 달린 올란도 LPG 차량입니다. 올란도 LPG 차량 시운전하면서 엔진과 미션, 그리고 하부 상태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턱을 넘었을 때와 주행 중에는 하부에서 발생되는 안 좋은 소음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주행 중 엔진에서 안 좋은 소음이 발생하거나 미션 변속이 잘안 되거나 심하게 튕기는 현상 또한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몰란도 LPG 차량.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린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이 차량 직접 충분한 시운전을 해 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란도 LPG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후 매장에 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중앙 그릴 부분을 확인해보시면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성 라이트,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본넷 부분을 확인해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볼 수 있습니다. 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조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핸더 부분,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후면부, 펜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 램프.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트렁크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핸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전면부 핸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올란도 LPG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렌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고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고객분들께선 저희가 직접 비대면 탁송거래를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60% 가량 남아 있습니다. 뷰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운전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70% 가량 남아 있습니다. 뷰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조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60% 가량 남아 있습니다. 뷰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조석 쿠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70% 가량 남아 있습니다. 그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원란도 레피지 중고차의 실내 옵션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 주행거리 136,599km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앞좌석 열선 시트 블루투스 오디오 가격에 영향을 주는 요인 중 하나가 사인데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접이식 사이드 미러, 전방 감지 센서. 뒷좌석 열선 시트 후방 감지 센서 올란도 LPG 중고차의 실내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 심하게 헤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뒷좌석 시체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시체 상태 역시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올란도 LPG 중고차의 트렁크 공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란도 LPG 중고차의 성능기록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등록번호, 차대번호 성능검사를 받을 당시의 주행거리입니다. 튜닝이력, 특별이력, 용도변경이력, 침수, 화재력은 없습니다. 자동차 사고이력 자동차 세부 상태. 네, 지금까지 조화 함께 올란도 LPG 중고차 매물 영상을 시청해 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저희 바린델로 대표번호 또는 핸드폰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고 신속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신데요. 저희 바랜들려 측에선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그리고 방문 판매로 고객 여러분들께서 편리하고 안전한 중고차 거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올란도 LPG 차량. 다목적 사용이 가능하며 유류비 부담 없이 타고 다닐 수가 있는 7인승 LPG 차량이며 풍부한 실내 옵션으로 불편함 없이 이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항상 저희 바렌들로 믿고 상담을 신청해주시고 계약까지 진행해주시는 많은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중고차 매물 영상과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